혹시 창조의 비밀에 대해 들어보셨나요? 아담과 이브 얘기인데요. 하와가 너무 심심하다고 칭얼대니까 하나님이 그럼 남자를 만들어 주마. 너의 육체적인 욕구를 채워줄 파트너라고 하셨답니다. 그런데 조건이 있었으니 그 남자는 자존심이 강하고 오만하고 자기 도취적이니 하와 너는 그에게 자기가 먼저 창조됐다고 믿게 해야 한다고 그러면서 딱 못 박으셨습니다. 이건 우리 둘만의 비밀이야. 알겠지? 이 이야기를 듣자마자 팡 터졌습니다. 남자들의 태생적 자존심, 자존심과 자기 도취를 위한 하나님의 큰 그림인가요? 아니, 사실은 그게 아닙니다. 이 이야기가 던지는 핵심은 겉으로 보이는 사실이나 권위 뒤에 그걸 묵묵히 관리하고 조율하는 더 큰 지혜와 포용이 존재할 수 있다는 겁니다. 우리는 보통 누가 먼저냐, 누가 위냐 따지기에 급급하잖아요. 근데 어쩌면 모든 건 이미 누군가의 비밀스러운 한 수 안에 들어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. 아, 그렇습니다. 결국 우리 관계 속에서도 이런 하와의 비밀 같은 게 존재하지 않을까 싶어요. 굳이 드러내지 않아도 묵묵히 상대방의 자존심을 보듬고 자기 도취를 살짝 허용하며 평화를 유지하는 지혜 말입니다. 때로는 그렇게 아는 척 하지 않는 것이 진짜 아는 것이고, 때로는 침묵하는 것이 가장 큰 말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오늘 하루 관계 속에서 하와의 비밀을 발견하는 통찰력 있는 하루 보내시길 소망합니다. 감사합니다.